특별재판부에서 나 사형을 선고했다? 그건 위헌이다. 나 받아들일 수 없다.
또 무효라고?
무효다.
아.
라고 얘기해요.
아.
국민들은 뭐냐면 하지 마시고 빨리 돌아오라고. 인도에 도망가 있냐. 빨리 돌아와서 형 집행 받으라고.
도망갔어.
인도로 도망갔어요.
와.
그래서 어찌됐거나 지금 방글라데시 국민들은 1,400명 이상 죽었잖아요.
와, 끔찍하네.
네.
책임져야지.
그렇죠.
끔찍해.
뭐 이것이 대법원이건 뭐 특별재판부 간에 일단 사형 선고가 났어요.
네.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서 죄값 치르라 얘기하고 있는데 이 하시나 전 총리는 인도에 숨어가지고 아직까지 선동질을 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저 말도 안 되는 저 특별재판부는 위헌이니까 듣지 마시고 저를 밀어주십시오. 선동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하어게인이네.
어?
하시나.
아직 있나 보네.
있어요. 또 있어.
아, 어디나 이게
어디나 있어.
아.
대학생들의 1,400명 이상을 헬기가 총을 쏴서
와.
야.
죽였는데 물어보고 싶어. 왜 지지를 하냐고.
그 왜 그런 거야?
아니 이게 진짜 궁금해서.
어.
자, 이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차근차근 아주 빨리 집에 가야 되니까 정리해드릴게요. 왜?
<laughs> 집 간다는 얘기하지 말고.
알았어. 지금 화요일 다 영국 너희들 때문이야.
네. 이게 왜?
영국.
뭐만 하면 다 영국이야 근데.
아이, 또 너무 그러지 말고.
세상에 안 좋은 일은 다 영국이 저질렀다니까요.
왜?
비틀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책임져야 돼 진짜.
손흥민 토트넘 유니폼 입지 말라 그래.
영국 식민지였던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인도에는 크게 두 종교가 있어요. 대부분은 무슬림, 힌두교들이고 그리고 상당수의 무슬림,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도 꽤 많아요. 이제 영국이 이 2차 대전 끝난 다음에 이 인도를 어떻게 손을 써야 돼요. 영국도 2차 대전 승전국이지만 너무나 피해를 많이 당해가지고 이제 인도가 감당이 안 돼요. 발을 빼야 돼. 발을 빼는데 힌두교도들과 이슬람교도들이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어. 이거 어떻게 정리할까 하다가 영국도 귀찮아가지고 1947년에 2차 대전 끝난 다음에 2년 후에 자 됐고 그러면 힌두교도 많이 살고 있는 남쪽 지역은 인도로 독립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들이 많은 북쪽에 있는 동서 지역은 파키스탄으로 독립을 해라.
파키스탄이야. 아.
이건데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번 지도요.
아니, 맨날 싸우자.
자국민 사살한 총리 사형 선고 찌윤어게인과 같은 상황.